보름달을 삼키다. 임금남. 창문을 기웃거리다 찻잔 속에 빠져버린 보름달. 비좁은 찻잔 속에 들어와 신비함을 안겨준다. 드넓은 하늘을 차지했어도 외로움은 정처 없는 구름처럼 외따로 떠돌고 있었을까. 친구처럼 찾아와 찻잔 속에 출렁이는 예쁜 달. 영원히 내 안에 간직하고 싶어라. 차를 마실까? 보름달을 마실까? 망설이다가 얼떨결에 마셔버린 차 한 모금. 나는 보름달을 삼켜버린 천하 여장군.